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. TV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좀 좋은 소식을 될 수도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은 많은 분들께서 어제부터 좀 떠들썩했죠. 어제부터 좀 떠들썩했던 이야기, 바로 PS 2020에 한국어 해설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건데요. 일단은 현재 이거는 스팀, PS 스팀 2020 그 사이트입니다. 이걸 보시면은 이거 다 나와있죠. 이런 식으로 다 바뀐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해설로 가보시면은 해설에 총 15개 해설이 2020에 나옵니다. 근데 아래쪽 맨 아래 보시면은 코리아라고 나와있죠. 음성 지원 코리아가 드디어 나온다는 소식이에요. 일단은 유니아나 사이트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스팀 사이트에는 이미 나왔습니다. PS 2020에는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왜 모바일 유저들이 난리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, 일단 스팀이나 플스, PC, 모바일 등등 다 연관이 돼 있어요. 일단 라인센스나 그래픽 같은 것도 다 연관이 다 돼 있어가지고 만약에 PS 2020에 한국어 해설이 진짜 나온다면은 모바일에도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겁니다. 그래픽 같은 경우에도 많이 변했는데 모바일도 정말 많이 변한 것을 알 수가 있고, 그리고 라인센스도 많이 바뀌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레전드 역시 똑같고요. 그냥 PC를 축소해서 만든 게 바로 모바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일단 코리아 이 해설, 이게 위닝 2020에 나올 가능성이 있고 현재 이 사이트, 이 스팀 사이트에 나왔기 때문에 더 믿음감, 신뢰감 있어가지고 많은 유저들께서 지금 현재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시고 현재 이런 이야기가 떠돌고 있어요. 아마 조만간, 물론 12월 달에 업데이트가 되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두 달 후에는 만약 모바일에도 진짜 한국 해설이 나온다면은 이런 공지가 조금이나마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일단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현재로서는 스팀에 그 한국 해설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, 그리고 모바일에도 잘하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